아오야마가쿠인대학교가 제102회 도쿄 하코네 대학 역전 마라톤에서 10시간 37분 34초의 대회 역대 최고 기록으로 완주하며 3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오야마가쿠인대학은 대회 첫날 5시간 18분 08초로 레이스를 마치며 2위 와세다 대학보다 18초 앞섰습니다. 둘째 날에도 리드를 내주지 않았고 오히려 격차를 벌리며 2분 33초 차로 1위를 확정했습니다. 이는 아오야마가쿠인대학교의 통산 9번째 우승 타이틀입니다. 아오야마가쿠인대학의 스스무하라 감독은 선수들의 정신력, 기술, 그리고 신체 능력이 하나로 합쳐지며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늘 말해왔다며 오늘 선수들이 그 믿음을 증명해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대회 첫날 2위였던 와세다 대학교는 10시간 44분 29초로 완주하며 4위로 내려갔고 코쿠가쿠인 대학교가 10시간 40분 07초로 2위에 올랐습니다. 준텐도 대학교는 첫날 6위에서 3위로 순위를 끌어올리며 10시간 43분 55초로 레이스를 마무리했습니다. 도쿄 하코네 대학 역전 마라톤은 10명의 대학교 선수가 어깨끈을 이어받아 217.1km를 10개 구간으로 나누어 달리는 전통의 로드 릴레이 대회입니다. 매년 1월 2일과 3일 이틀 동안 열리는 이 대회는 일본을 대표하는 유서 깊고 인기 있는 스포츠 이벤트 중 하나로 자리하고 있습니다.